자, 자, 자! E F C TV만의 여러분들을 위한 아골레슨 돌아왔습니다. 딴따단딴딴 <laughs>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저번 편에서 이 하프스윙, 즉 삼 단계 스윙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요게 풀, 여러분들에 대해서 요게 풀스윙이 될 수도 있고, 물론 여기서 피니쉬만 넘기면은 풀스윙이 될 수도 있고, 뭐 조금 더 스윙을 키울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그 다음 사 단계 풀스윙에 앞서 제가 저번 편에 말씀드렸던 하체의 이동과 그 다음에 손의 위치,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함께 그러면은 영상 보시죠.
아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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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 하프스윙 우리 수평과 수직 잊지 않으셨죠? 수평과 수직 만들어주고, 자, 저는 요렇게 생각해요. 손의 위치, 그리고 백스윙. 저는 백스윙을 요렇게 든다고 생각을 해요. 자, 네, 요렇게 도끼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끼질, 도끼질, 도끼질하고 턴해주고 뻗어만 주면은 백스윙이 나와요. 자, 다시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측면샷, 저는 정면. 자, 위로 올리고 옆으로 돌리고 뻗어주면은 백스윙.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 저는 백스윙을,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골프를 보통 회전 운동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회전 운동이 사실 맞아요. 맞는데 최근에 제가 공부를 하고 레슨을 또 하면서 이 골프는 회전 운동뿐만 아니라 위치 에너지 운동, 즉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 위치 에너지도 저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즉 무엇이냐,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떨어지는 이, 이 수직, 수직이 아니라 하여튼 이 하강할 때 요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 즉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골프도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요 스윙, 즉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요 스윙, 위치 에너지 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백스윙을 옆으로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로 들어서 내가 하프스윙 때 이 손의 위치가 내 귀 옆, 이 귀 옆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어, 저 말이 좀 일리가 있네 라고 생각을 혹시 하시나요? 네, 저는 이렇게 플랫한 스윙보다 저는 약간, 물론 제 스타일이긴 하지만 저는 약간 업라이트한 스윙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느낌은 백스윙 딱 들었을 때 이 손이 귀 옆에 이렇게 있는 것 같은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자, 우리 중심, 중심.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밟아주고 일어서는 동작, 이 동작, 이 동작 할까요? 할까요? 말까요? <laughs> 이 동작은 지금 하면은 너무 길어져. 영상이 너무 지루해져. 이게 뭐야. 아니 나는 나는 이거 지금 하나 하기도 벅찬데 뭔 중심을 이동을 하고 뭐 어떻게 밟고 지면 반발력은 뭐며 이런 걸 어떻게 지금 하고 앉아 있습니까? 아, 앉아 있진 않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일단 손위치, 손위치 맞아요. 여기서도 약간 내 귀 옆에 하프스윙 했을 때 피니시도 귀 옆에 요렇게 있는 걸로 여러분들 생각하고, 귀에서 귀 데칼코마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백스윙 귀, 피니시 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편에는 우리 그 하체 그때 진짜 정말 중심 이동 그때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오늘의 이 시간은 우리 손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손의 위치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풀스윙이에요. 하체 중심 이동해야 되고 중심 이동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들 복잡하게 좀 많이 해야 되지만, 그래도 겨울에 조금만 더 준비하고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내년 봄 라운딩 때 조금 더 음, 조금 더 좀 더 재밌고 조금 더 스코어가 잘 나오는 그런 여러분들 재밌는 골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우리 재밌고 유익하고 하나가 또 뭐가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우리 그렇게 한번 알아보면서 영상 찾아보고 영상 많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해야지 어 제가 조금 더 어 재밌고 재밌고 재밌는 <laughs> 영상 그런 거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안녕.